안녕하십니까. 경희대학교 생활과학대학 학장 장윤혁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후기 학위수여식을 맞이하여 생활과학대학 학부, 석사, 박사과정 동안 힘든 여정을 견디고 마침내 학업을 마친 졸업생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축하의 말씀을 전합니다. 또한 학생들을 아낌없이 지원해주신 부모님과 가족들, 그리고 끊임없는 지도와 격려를 보내주신 교수님들께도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졸업생 여러분, 졸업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은 생활과학대학에서 다양한 학문적 지식을 학습하였을 뿐만 아니라 향후 여러분의 미래 인생에 적용할 수 있는 다양한 기술과 문제 해결 능력을 배웠습니다. 이곳에서의 경험이 앞으로 나아갈 길에 든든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진 뛰어난 재능을 마음껏 펼칠 미래를 기대하며 경희대학교 생활과학대학 교수님들과 후배들은 항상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생활과학대학 졸업생들의 졸업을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